나는 못 써. 너무 무거워.
그럼 걸을 때 이렇게 들고 다녀야 돼, 이렇게.
뒤뚱뒤뚱 되잖아. 파츠랑 뭐 이것저것 다 하면 한 400돈 들지 않았을까?
400만 원 정도? 안녕하세요. 클린한새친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청소하면서 조금 이제 괜찮았던 장비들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카처 퍼지 제품이고요. 요건 이제 습식 청소만 이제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컬비 제품. 네, 컬비 제품이고, 요거는 이제 건식 청소만 가능한 제품이고, 요거는 이제 비벤소라고 하는 제품이고, 요것도 이제 건식 청소만 가능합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제일 최근에 구매한 건데, 이제 클레온에서 나온 이제 프로 402입니다. 요게 이제 검은 색깔로 되어 있는 게 지금 가장 최신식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좀 하나하나씩 좀 장점과 좀 단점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처음부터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제 카처 퍼지 제품은 가정집에서 가서 청소하기도 용이하고 사업장 같은 데 갔을 때도 많이 좀 유용하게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다른 제품보다 흡입력이 조금 더 딸릴 수가 있지만 이게 좀 휴대성도 용이하고 가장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 이제 컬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헤파 필터로 이제 청소를 하는 방식인데, 요거는 좀 나사의 기술력이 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미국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매번 이제 필터를 좀 갈아줘야 됩니다. 갈아줘야 되고, 그 헤파 필터라고 요렇게 좀 크게 나와 있는 헤파 필터가 있는데, 그거를 사용하시면은 좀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되는 좀 권장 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좀 가격대가 좀 비싸죠? 상윤 씨?
글쎄요.
비벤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 필터 방식으로 채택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독일에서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요 안에다가 물을 넣어서 이제 물 필터 청소로 이제 사용을 합니다. 필터를 계속 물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쪽에서 이제 흡입력을 좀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좀 있습니다. 예, 그런 좀 장점이 있는 거고, 이제 클레온 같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식 청소, 습식 청소가 이제 같이 가능한 제품이고, 또 이게 온수 히터가 뒤편에 달려 있기 때문에 매번 이제 따뜻한 물을 데워서 바로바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제품들과는 좀 다르게 무게가 제가 들어봤을 때 한 18kg에서 한 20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제품들 모두의 장점을 갖고 있는 게 이제 클레온 장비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클레온 장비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무게 때문에 사실상 뭐 좁은 골목이나 아니면은 계단을 타고 올라갈 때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장비가 커가지고 들어갈 수 있나?
네, 굉장히 힘듭니다.
나는 못 써? 너무 무거워.
너무 좀 무겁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고, 클레온 장비 사용했을 때는 투모터 방식으로 습식 청소를 하게 되면은 거품이 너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요쪽 뒤쪽 보시면은 뒤쪽에서 막 물이 막 흘러내립니다.
어.
거품이 많이 생기면은 이쪽에서 물이 샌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요런 소포제를 좀 소량으로 좀 내부에 좀 투입을 시켜 놓고 청소를 진행해야 된다는 좀 단점이 있습니다. 요거를 안 넣으면은 사실상 투모터 사용하면은 거품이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고객집에서 만약에 거품이 막 샌다고 가정을 하면은 뭐 카페트나 다른 데에 또 젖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단점이 있습니다. 흡입력은 제가 볼 때는 가장 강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무게가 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나가고, 일반 가정용 만약에 청소하러 가시면은 전 이 제품은 좀 비추를 하는 편이고, 만약에 이런 제품들을 각자 따로 가지고 다니시기 싫다고 하시면은 이 제품, 클레온 제품 하나로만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네 가지 제품을 말씀드리는 건데, 요건 실질적으로 제가 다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요 네 가지면은 사실상 뭐 사업장도 다 청소가 가능하고, 그리고 일반 가정용 청소하기에도 정말 무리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이제 클레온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알기로 현금가로 구매하셨을 때 320만 원 정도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 비벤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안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하나 구매하는데 360만 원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컬비 제품 같은 경우에도 지금 너가 최근에 구매했던 금액이 얼마였어?
글쎄, 뭐, 파츠랑 뭐 이것저것 다 하면 한 400돈 들지 않았을까?
400만 원 정도?
어, 400만 원.
그리고 케이스가 얼마였지?
케이스가 한 그건 아니고, 30만 원인가 아마 따로 구매를 해야 될 거야.
케이스까지 포함이야? 아, 케이스는 30만 원이고, 요 제품만 했을 때 한 390 정도 한다고 치면은 케이스까지 포함하면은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새 걸로 구매하셨을 때 400만 원 정도.
음, 그냥 한 400?
요거는 렌탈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렌탈로 뭐 한 달에 뭐 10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사이로 한 달 렌탈 빌릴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정가가 한 120만 원 정도?
음, 지금 120 정도 해.
예전에는 한 90만 원 정도.
어,
내가 요거 샀을 때가 그때 싸게 샀을 때 78만 원까지 구매했던 적이 있거든? 근데 난 이게 제품이 지금 3개가 있으니까.
어, 지금 120이야. 어,
그래서 옛날에 초창기에 샀을 때는 79만 원 정도 됐었는데 지금 정가로 보면 한 120만 원 정도 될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 구매하시기는 좀 힘드시기 때문에 좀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고나라에서 좀 많이 판매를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당근이나, 그래서 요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뭐 당근에서 한 50만 원, 60만 원대면은 충분히 구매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요거는 중고에서 구매하시는 게 좋으시고, 뭐 다른 제품들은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중고로 나는 구매해 본 적은 없는데 중고로 구매하시면 한 80만 원 정도?
당근도.
7, 80만 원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실 거고, 요거는 렌탈도 있기 때문에 사실상 새 걸로 구매하시는 게 좀 부담스러우시면은 렌탈로 한 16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 달에 요거는 한 렌탈로 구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요 제품들이 다 그냥 요 제품만 안 쓰시고 그냥 요거 하나로 하셔도 상관없기 때문에 클레온 제품만 사용하셔도 크게 상관없다 라는 거죠. 클레온 자체가 좀 무겁고 뭐 이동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요 제품을 다 합치면은 거의 한 700만 원, 한 800만 원 정도? 요거 다 합치면 800만 원 정도 금액이 나오는데, 요거 하나면은 건식 청소, 습식 청소, 뭐 당연히 매트리스, 소파, 카페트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요게 좀 가성비적으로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소파 청소하러 갈 때는 요것만 들고 다녀도 되는데, 사실상 뭐 매트리스 청소까지 하려고 하면은 요 제품하고 요 제품 같이 갖고 다니거나 이 제품하고 이 제품 요렇게 두 개를 같이 갖고 다녀야 되거든요. 근데 뭐 클레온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갖고 다녀도 되니까 그런 점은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무거워요.
굉장히 무겁고요. 너무 들어볼래?
허리가 나갈 수가 있습니다. 어?
들어볼래?
아니야, 나 허리 아파서 안 돼. 난 저거는 일할 때 못 써, 나는.
근데 나는 이게 조금 잘못 만든 게 손잡이를 여기다가 달면 안 될 것 같거든?
난, 응, 응. 옆에다가 만들었어야지.
옆에다 만들건가 해야 되는데 이게 중간에 있으니까 잡으려고 그러면은 보면은 약간 이렇게 들잖아.
두 손으로 잡게끔.
그럼 걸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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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다녀야 돼.
뒤뚱뒤뚱 되잖아. 어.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좀 굉장히 힘들다.
너무 무거워.
그리고 사실상 이게 물을 한 요 정도 선에서까지는 채울 수 있잖아.
어.
그 오수물을.
근데 그거를 어떻게 들어? 또 만약에 모터를 빼고 하는데 오수통을 들 때 만약에 가득 차 있는데 고객집에서 만약에 그거를 뭐 무거우니까 당연히 통이 커서 이제 엎지르기라도 한다면은 이제 난리가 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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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이제 일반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렇게, 요렇게 끌면서 이동이 되는데, 가정집 같은 경우는 이걸 들어야 되잖아.
통이 클 필요가 없어 사실. 바퀴 기스가 나, 기스가 나.
어, 그런 부분 때문에 들어야 되는데, 사실상 요 물통 한 번 다 쓸 때 한 번씩 오수통도 비워줘야 돼.
그럴 거면 이렇게 클 필요가 없지 기계가.
음, 그치. 내가 봤을 때는 요거 절반 정도 사이즈로 만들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좀 생각이 좀 듭니다.
맞아. 그게 맞아.
네.
오수통을 좀 작게 만들어야 돼. 저 너무 무거워서 들 수가 없어.
무거워서 사실상 진짜
힘센 사람 아니고서는 못해.
굉장히 좀 무겁습니다. 정말 들기도 좀 좋지가 않고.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맞아, 맞아. 요거는 근데 제가 지금 사용하는 네 가지 제품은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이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고객님 집이나 사업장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제가 추천만 해드리는 거지 뭐가 다 좋다라고는 표현을 해드리기가 좀 어렵거든요. 왜냐면은 그치.
장단점이 있지.
이제 흡입력부터 뭐 다르기 때문에 다 제품마다 다 다르고, 그리고 어떤 형태의 사업장이냐에 따라서도 이게 제품을 어떤 걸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떤 게 더 좋고 뭐 어떤 게 더 나쁘다라고 설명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필요하신 부분만 좀 구매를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좋고, 현 시점에서 가장 좋은 제품들 딱 4개로 추려봤으니까 요런 거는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보시면은 이제 뭐 흡입력 조절이라든지, 네, 그것만 가능합니다. <laughs> 무슨 얘기하지? 무슨 얘기하지? 무슨 얘기 했으면 좋겠어?
글쎄요.
제 목소리 안 나와서 섭섭하셨나요? 다음 영상에서 많이 등장할 테니 나중에 또 놀러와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랍니다. 끝.